몇 나와?
안 말해줄 건데?
D가 blank라고?
말이 안 되는데?
Blank 일 점 육이 나오면 안 되는데?
그러니까 너네 잘못한 거 아니야?
정이 말한다는 거 아니야?
별 출연.
안녕하세요. 어, 다시 나와줘. 안녕하세요. 너 이거 얼굴 나와도 돼?
상관없어요.
네, 알았습니다.
버틸 수 있는 압력은 몇일까요?
이 점 오 아니야?
맞아.
근데 이거 무게 아까 얼마였어?
아까 삼십육 점 어.
팔팔.
이거 이거 통은 무게 안 됐어.
아니 삼백육십이 점 팔팔.
어, 왜 안?
거의 삼백육십이네 그래도.
이거 통 애들 안 쓰는 거 무게 재봐야 되지 않나? 너네 통 무게 쟀어?
어.
몇 나와?
어, 그거.
안 말해줄 건데?
왜 안 나오지?
아니, 얘 핸드폰에 있어.
정말 힘듭니다. 아직 한 것도 없는데 머리를 너무 썼어.
육 분, 한 육 분, 근데 거의 칠 분에 다 떴고요.
아, 진짜요?
네. 애들 되게 어, 되게 세조 다 잘 떠가지고.
어, 색깔 잘 떴다.
역시 우리.
어, 니네가 좀 높네, 높기는. 어, 어, 근데 이거 조금 값이 튄 것 같아, 여기는. 왜냐하면 이게 영 점 오짜리잖아. 비율이 조금.
저희가 그 시약 기다리느라 좀 오래 기다렸어요.
어. 이거 조금 이상하다, 값이. 니네, 아, 니네, 잠깐만, 희석 안 한 조지?
네.
원액 썼지?
네.
아.
그 샘플 맨 마지막 건데.
너네, 어, 니네는 조금 값이 튀었네. 딴 애들은 거의 괜찮게 나왔는데. 샘플 원액으로.
blank가 이거일 텐데.
Blank가 이거야?
Blank가 이거야. 아, 그러면. 어?
Blank가 이거야?
너네 순서가.
아니요, D요.
어, 말이 안 되는데?
D가 blank라고? Blank가 일 점 육이 나오면 안 되는데?
그러니까. 너네 잘못한 거 아니야? 뭐, 한번 실패할 수도 있지, 뭐.
보자. 빨리 빨리 물 들고 와.
방해 좀 하지 마. 내가
어?
야무지게 침착해.
뭐하냐? 어, <gasps> 그래서 쏟을 뻔했어.
괜찮아. 케이씨엘 많아.
김수영 이거 넣는다? 여기 표시가 돼 있어.
모자라.
딱 맞는데? 아, 살짝 아닌 것 같거든? 저 뭐라 했지? 엔에이에이치?
아니,
지임의 사다.
아니 왜 안 되냐?
왜 안 되냐?
왜 안 돼?
그니까 시간이 별로 없는데? 이거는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입니다.
아, 이렇게 웃기다.
신기하다?
이거 왜 이렇게 없어, 용액이?
아무것도 안 넣었는데. 아니? 스킬이 어! 어, 정말 안 맞는다.
인정.
맞는 거 맞지?
응. 됐냐?
어.
스위칭 전.
일단 이거 넣
야, 근데 이거 어떻게 써야 되냐?
응?
어떻게 해서 어떻게 써야 되냐?
에러는 진짜.
뭐 칼은 해놨으니까.
여기 여기 이 토익 점수 까발려줘. 제가 이만큼 토익을 합니다 이래.
안 그럴까?
칠 점 삼이 돼야 되지.
내가 볼 때 오염만 것 같아. 진짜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? 단 한 개도? 내가 방향 좀 이렇게
김도연 귀여워. 아, 손 왜 저리 귀여워.
갑자기 아이패드가 됐어.
안녕하세요.
찐친소.
어, 찐친소. 찐친소가 뭐지, 근데?
친구를 소개합니다.
아, 친구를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소연지예요. 이제 지엠피 수업이에요.
안녕.
좀 오랜만인 것 같지?
오랜만에 그게 아니라 그냥 난 안 쓴 적이 없어.
에?
안 써, 우리?
기억이 안 나.
아, 어떡해. 세포가 없어. 어? 이산이 있긴 해. 근데 이렇게 두껍면 별로 아,
뭐?
그,
시간을
아. 아. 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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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떤
그래 보여.
이야, 이거 그냥 멋있는데. 어, 뭐야, 이거 찍고 있어.
어. 너네 이제 이거
이거 안 돼. <laughs> 아, 이거 올라가면 안 돼.
이거 올린다.
올라가면 안 돼.
만천하에 공개한다 이거.
안 돼.
아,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?
이거 브이로그에 올라간대.
타임랩스가 아니라 진짜 브이로그야.
어.
네.
저, 한 김에 더 맞아. 야, 너네 centrifuge 안 쓰지?
아, 이제 안 써.
이거 어떡하냐, 이렇게 교수님 많이 생겨서. 아, 이거 진짜 머리가 정신없어가지고 그러다. 이거 너무 안 보이는데 정상이냐?
네가 볼 줄 모르는 거야.
그래?
어. 봐줘?
응. 봐봐. 진짜 근데 없어. 아, 있긴 있는데 초점이 안
아! 왜 이렇게 세게 보는 거야? 네가 볼 줄 모르네.
동영아.
여기 있네.
아니야.
듣고 싶은데 핸드폰 빌려주면 안 돼?
어.
응, 아니야.
듣고 싶은데.
응, 아니야.
노래 듣고 싶어.
수행 끝인데 비심력 없어서 나중에 다시 해야 될 수 있어.
뭘, 뭐냐?
진짜 김태형 바바리맨 같지 않아?
여덟 시 경에 말한다는 거 아니야?
어.
그냥, 그냥, 그냥 아껴 쓰라고 오라고 써올 것 같은데.